안녕하십니까. 월요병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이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게요. 월요병이 왜 걸리는지 먼저 이유를 생각해 보면요. 이제 우리 학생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정말 빡세게 공부를 합니다. 오전 9시까지 혹은 8시까지 학교로 가서 뭐 요즘엔 한 5시쯤에 끝나죠. 그 다음에 밥 먹고 뭐 학원 갔다가 혹은 독서실 갔다가 뭐 수행했다가 뭐 1시, 뭐 2시까지 열심히 공부를 합니다. 그러니까 생각만 해도 정말 초인적인 일정을 소화하는 거죠. 그러니까 빡세게 공부했으니까 토요일하고 일요일은 좀 쉬어줘야 됩니다. 아침에 늦잠도 좀 자고 뭐 개인 취미 생활도 하고 그다음에 뭐 친척이라든지 뭐 결혼식이 있으면 그런 데도 참석하고 이제 월요일하고 토요일과는 다른 생활을 합니다. 이제 그러고 일요일 저녁부터는 급 우울해집니다. 아, 어떡하지? 일주일 또 어떻게 보내나? 예, 공감하십니까? 예. 근데 이제 그 우울해지는 이유를 살펴보면은, 제 생각에는 이제 습관이 깨져서 그렇습니다. 그 습관의 중요성을 계속 이제 얘기하고 있는데, 이게 예전에 보여드렸던 표인데, 어떤 일을 하는 데 있어서 100만큼의 의지력이 들었어요. 그러니까 100만큼 힘들다는 얘기겠죠. 근데 같은 것을 계속 반복하면은 똑같은 일을 하는데 써야 될 의지력이라든지 힘든 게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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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줄어듭니다. 그래서 이렇게 줄어드는데, 그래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열심히 생활하면서 같은 공부를 하는데 힘드는 걸 이만큼 줄여놨어요. 마이너스 10까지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영어 뭐 이제 한 지문을 보는데 마이너스 10 정도의 노력을 들을 정도까지 줄여놨어요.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이 주말에 푹 쉬다 보니까 리듬이 탕 깨져서 다시 한번 월요일날 공부를 시작하려면은 이제는 다시 마이너스 100이라는 힘을 또 써야 되는 거예요. 예, 리듬이 깨져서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려니까 더 힘들다는 것을 몸이 미리 알고 있기 때문에 이게 무의식적으로 우울해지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? 해결책이 뭐예요? 저의 생각인데요. 토요일날 일요일도 습관을 유지하도록 하는 게 좋습니다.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요. 이제 주중에 이만큼 습관을 잘 들여놔서 같은 공부를 해도 힘이 덜 들게 줄여놨어요. 그러면은 주말에도 어느 정도는 유지를 하자는 얘기입니다. 뭐 하루 종일 뭐 주중처럼 공부하시라는 얘기가 아니고요. 그래도 한 2시간, 1시간 정도는 하셔야지 리듬을 유지하실 수 있습니다. 물론 주중이랑 똑같이 생활하면 그건 더할 나위 없죠. 근데 그러시는 분들은 정말로 0.001%의 소수에 성공하신 분들은 그렇게 하시더라고요. 근데 이제 대부분의 저희들은 그렇게 하지 못하기 때문에 현실상 뭐 그렇게 하면 제일 좋습니다. 물론 현실상 그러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도 어느 정도는 그 리듬, 그 주중에 했던 행동, 뭐 공부라든지 그런 것을 주말에도 어느 정도는 유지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러면은 다시 월요일로 갔을 때 이제는 40부터 시작을 하는 겁니다. 이제는 시작할 때 마이너스 100이 아니고 마이너스 40부터 시작해서 뭐 그 다음 주에는 0까지도 갈 수 있어서 이제는 완벽하게 편해지는 거죠. 예, 그렇게 좀 리듬을 끊지 마시고 예, 주말에도 어느 정도 유지를 하시는 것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마지막 결론인데, 새로운 것에서 행복을 찾을 수도 있지만 또 어떤 사람들은 일상적인 것에서도 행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습관을 잘 들이셔서 그 안에서 행복을 찾는 우리 프라임에듀 학생이 되었으면 합니다. 예, 이상입니다.